사랑 그거 왜 들고 왔어? <laughs> 왜 들고 왔어? 이거 신어? 엄마 이거 신고 있는데? <laughs> 이거 왜 자꾸 갖고 와? 응. 사랑 어떻게 해줘? 응? 어떻게 해줄까? 사랑이 안아줘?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너 안아주는 건 아니야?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어떻게 해줘? 어떻게 해줄까? 이거를 어떻게? <laughs> 어떻게 해줄까? 이거를 내가 가져가? 아, 이렇게 잡아달라고? 아, 이렇게? <laughs> 이거야? 근데 이거 다 망가질 것 같은데? 딴 거 가져와. 장난감 갖고 와서 하자. 아니야? 오. 장난감 가지러 가자, 우리. 장난감 가지러 가자. 이걸로 하면 되지? 오. 오. 우와! 괜찮아? 오. 오. 오.